뛰는 곡에 더 뛰어야 돼. 오케이? 알겠습니다. 메인 무대로 갈까요?
네, 저희 계속해서
샤이니 고등학교 입학! 아, 17주년이라 맞죠?
굉장히 즐겁게 즐기고 싶은 한 명입니다. 오늘 준비한 거 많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제 정말
자, 목소리부터 좀 바꿔볼게요, 저는. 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샤이니 막둥이 태민입니다. 제가 말이죠, 오랜만에 샤이니 콘서트 영상을 보면서 아, 저때 태민이는 저랬구나. 저때 태민이가 한번 되어볼까 라는 마음에 이제 샤이니의 17주년이자 또 그거 포함해서 저희 멤버들과의 몇 번째 콘서트인지 정말 셀 수 없이 많지만 이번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다들 이렇게 계실 때 웃는 얼굴로 우리
죄송합니다. 얘기하세요. 죄송합니다. 이게 바로 샤이니다! 여러분 재밌어요! 진짜 재밌어요! 재밌으면 소리 질러! 네, 여러분 2층, 3층 안 똑같아. 그러니까 뛰는 곡에 더 뛰어야 돼.
너무 알아.
SHIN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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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ver gonna get you down. SHIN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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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Nee.
사실 그게 완전해지려면
This song is the Lucifer.
완전해지기 위해선 저희가 그 울버린 레이저 장갑까지 껴야 되긴 하는데 와이어와 함께.
근데
근데 저 순간이 되게 또 재밌으면서 민망하면서 짜릿하면서도 막 그런 순간이거든요.
야, 이거 안 잡아주면 서운하다니까.
맞아, 은근 섭섭한 그게 있다.
그러려나?
은근히 안 잡아주면 서운하다니까.
그래요?
싫은 관심, 아 싫지 않은 관심이죠.
싫은 관심.
싫은 관심이죠.
그러면 그만두시는 게 나아요. 싫은 관심. 아, 안 싫은 관심이라도. 네, 그 다음에.